들꽃으로 피어나는 그리움. 설연화. 하늘자락에 걸린 구름은 이름이 없어 자유로이 흘러가는가. 대지에 발 묶인 채 발버둥치다 체념하며 살아가는 앙증맞은 자유. 존재하지만 없는 이름을 누군가 불러주기 위한 한없는 기다림은 한 뼘 모자란 그리움으로 들판에 머문다. 고개 숙이지 않으면 만날 수 없다. 무릎 꿇지 않으면 사랑할 수 없다. 사랑하지 않으면 발길에 짓밟히는 잡초일 수밖에 없다. 화려한 꽃 아래 흔하다는 이유만으로 짓밟히는 소박한 별꽃 하나가 훈이 엄마로 살아가는 어느 아낙의 발걸음 밑에서 주체할 수 없는 반가움 들판을 누빈다.